마산종합사회복지관은 창원시 마산 합포구에 위치하여 서로 돕고 더불어 사는 행복한 마을을 만들기 위해 지역 주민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과 함께하는 마산종합사회복지관의 모습을 한번 살펴볼까요? 사례관리 사업은 다양한 문제와 욕구를 가지고 있는 지역 주민들을 발굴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서비스를 계획하며 자원 활용 및 연계를 통해 서비스를 지원 종결 후 사후관리를 통해 개입하면서 자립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통합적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서비스 제공 사업은 사회가 변해가면서 생기는 가족관계나 가족기능의 문제, 지역사회 속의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가족관계를 증진하는 프로그램과 아이들이나 청소년들을 위한 방과 후 활동 프로그램, 다문화 가정을 위한 프로그램, 저소득 가정 및 어르신들을 위한 무료급식 서비스, 보건의료 서비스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역복지조직 사업은 지역사회 자원봉사자를 발굴하거나 조직하고 관리하며 사회 문제를 예방하고 치료하기 위해 힘쓰고 있으며 지역 주민들의 필요와 욕구를 조사하여 그에 맞는 지역 내 자원을 발굴하고 그에 맞는 복지 네트워크를 구축하기 위해 노력합니다.